레위기 6장입니다. 앞에 속건제를 드려야 할 때가 계속 언급되고 있습니다. 이웃에 대해 범죄했을 때 앞에 속건제를 드려야 할 두 가지 내용이 주로 여호와와 직접적으로 연관된 수직적 범죄에 대한 속건제에 관한 것이라면, 여기는 다 1절에서 7절의 단락은 인간끼리 연관된 수평적 범죄에 관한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범죄는 다시 5가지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첫째는 이웃이 맡긴 물건이나 저당물을 속이거나, 둘째는 강탈하거나, 셋째는 착취할 경우 그는 마땅히 그 물건이나 저당물을 돌려줘야 한다고 4절에 나와 있고, 네 번째로 분실물을 줍고서도 거짓말하거나 또는 거짓 행위를 하는 경우를 말하는데요. 그것들은 온전히 되돌려주고 물건값의 5분의 1을 더 보태어줘야 한다고 5절에 나와 있습니다. 물론 그는 배상할 뿐만 아니라 흠없는 숫양을 제사장에게 가져가야 한다고 기록되어져 있죠. 제사장이 여호와 앞에서 그를 위해 속죄하면 그는 죄를 용서받게 된다. 속건제는 우리가 지은 죄값을 대신 지불해주는 영원한 속건제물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 사역을 예표하고 있다고 이사야 53장, 골로새서 2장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지금까지의 5가지 제사들로 대해 살펴보았는데, 한 가지 이상의 제사를 드릴 때는 순서는 첫 번째 속죄제 또는 속건제, 두 번째 번제, 세 번째 화목제와 소제. 영적으로 해석한다면 첫째, 죄가 먼저 다루어져야 하고, 둘째는 제사 드리는 자는 자신이 전적으로 헌신해야 하고, 셋째는 여호와 제사장 제사 드리는 자 사이에 교제와 참여가 이루어진다 한다. 즉 화목제를 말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번제를 드릴 때 제사장이 지켜야 할 규례는 8절에서 13절까지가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히브리어 성경에서는 우리말 성경과 달리 6장 8절에서 6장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1장 1절에서 6장 7절까지는 주로 제물을 드리는 자, 이스라엘 자손에 대해서 해당되는 규례를 였다면 6장 8절에서 7장 38절까지는 제사를 담당하고 주장하는 제사장들과 즉 아론과 그 자손에서 해당되는 규례입니다. 본 단락 8절에서 13절은 이미 언급된 번제 규례를 반복하고 있지만 여기에서는 특별히 제사장과 연관하여 매일 드리는 번제, 즉 상번제, 규례와 제사장의 의복, 제단의 불관리 등에 대해서 언급되어지고 있습니다. 매일 제사 드리는 제사, 매일 드리는 제사는 상번제인데요. 번제는 특별한 경우나 절기, 안식일 등 때를 따라 드리는 특별 번제와 매일 아침 저녁으로 드리는 매일 번제가 있었습니다. 매일 번제 때에는 저녁에 드린 제물이 다음날 아침까지, 또한 아침에 드린 제물이 그날 그 저녁까지 계속 타도록 해야 했다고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을 향한 헌신이 계속 끊임없이 행해져야 함을 나타내고 있지요. 두 번째로는 제사장의 의복인데요. 10절에서 11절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제사장은 하나님 앞에서 거룩한 직무를 수행하기 때문에 일반인과는 구별되고 고운 아마포 옷을 입었다라고 10절에 나와 있습니다. 이 옷은 흰색 아마천으로 길게 통으로 짠 속옷이었는데 의와 순결을 상징하였습니다. 특히 아마포로 만든 속바지까지 입은 것은 안전무결한 정결함과 아담과 하와가 수치스럽게 벌거벗은 하체를 가린 것으로 나타내어지고 있죠. 창세기 3장 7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제사장은 피의 제사를 통해 죄의 수치를 가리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다시 회복하는 데 역할을 하였습니다. 제단의 불관리는 성냥이나 라이터로처럼 불 켜는 도구가 없던 옛날에는 불을 켜는 것이 여간 힘들지 않았겠죠. 더욱이 매일 번제단에서 불태우는 제사를 하는 데 있어서 불은 잘 간수되어져야만 했을 것 같습니다. 이 일은 제사장이 맡아서 했는데 오늘날 제사장 된 성도는 매일의 삶 가운데서 하나님을 향한 헌신과 충성, 믿음의 불을 깨뜨려서는 안 될 것이라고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두 번째 소제는 곡식제사를 드릴 때 제사장이 지켜야 할 규례인데요. 이것은 14장에서 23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일반 백성이 드리는 소제 규례는 14장에서 14절에서 18절에 있는데 구체적인 제물의 종류나 내용이 이미 2장에 나와 있습니다. 그러나 16절, 18절은 2장에 없는 내용으로 제사장 몫으로 돌릴 소제물에는 누룩이 넣지 말고 거룩한 곳 회막들에서 오직 아론 자손의 남자들만이 먹어야 한다는 규례가 보충되어져 있습니다. 제사장이 드리는 소제 규례는 이 19절에서 23절까지 되어 있는데요. 중보자의 자격으로 여호와께 제물 드리는 일을 담당한 제사장들은 제사장으로 임명받은 위임식 때 감사와 충성을 상징하는 소제를 드려야 했습니다. 이때 제사장들은 그 소제물의 어떤 부분도 먹을 수가 없고 오직 번제단 위에서 완전히 불태워져야만 했다고 22절, 23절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이것은 거룩한 제사 의식의 인간적인 요소를 배제하고 오직 하나님만이 그 모든 제물을 온전히 받으시도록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속죄제를 드릴 때 제사장이 지켜야 할 규례가 24절에서 30절에 나오는데요. 속죄제는 죄지은 자의 신분에 따라 제사장, 회중 지도자, 평민으로 나누어 드려졌는데 제사 절차와 피 처리 방법에 있어서 제사장과 회중을 위한 속죄제는 피를 성소 안으로 가지고 들어가야 하는 희생제물의 고기를 먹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지도자와 평민을 위한 속죄제의 경우는 피를 성소 바깥 번제단 뿔에 바르고 화제로 드리고 남은 희생제물의 고기는 제사장이 먹을 수가 있었죠. 특별히 제사장에게 해당되는 속죄제 규례는 희생제물 고기를 회막들에서 먹을 것, 피 묻은 것은 성막 안에서 빨 것, 고기를 삶은 그릇을 잘 처리해야 할 것이라고 다 보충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아멘.